저희가 오늘은 1년 만에 집값이 무려 2배 뛴 아파트, 부산 동래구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명륜에 찾아와 봤습니다. 부산에서 집값이 비싸기로 유명한 지역이라면 해운대구나 수영구가 꼽히는데요. 동래구 집값이 이렇게 확 뛴 이유에 대해서 저희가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 김인만 부동산 연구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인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부산 집값이 작년에 확 올랐다고는 하지만 이 아파트 집값이 이렇게 뛴 거는 올라도 너무 오른 거 아닌가요?
2018년 부산 부동산 시장이 주춤했지만 2019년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면서 서울의 규제 풍선 효과 후광을 제대로 받았습니다. 330만 명의 풍부한 수요와 교통, 교육 등 우수한 인프라, 거기에 새 아파트 선호도도 한몫했고요. 무엇보다 현대 힐스테이트의 고급 브랜드, 지하철 1호선 명륜역의 역세권, 롯데백화점의 백세권, 동래사적공원의 숲세권까지 더해지면서 1년 만에 2배가 오르는 기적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소장님 말씀이 이해가 잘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금 단지 정문에 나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단지 내부가 바로 보이는 게 아니라 주차장 출입구가 보이네요. 정문 설계가 조금 특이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 아파트를 보면 서울의 마래푸가 생각납니다.
마래푸라고 하시면은 그 서울 마포구의 대장주 아파트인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보시면 서쪽의 대로변과 동쪽의 공원이 경사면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경사면은 마이너스 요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높이 차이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대로변에서 15m 정도 높게 설계함으로써 우리가 보기에는 높은 구조지만 단지 내에서는 평평한 평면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도로변의 소음 차단뿐만 아니라 저층의 프라이버시 문제, 조망권, 통풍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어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정문 설계 그런 비법이 숨어 있었네요.
네, 맞습니다.
소장님, 그러면은 저희 본격적으로 단지 둘러보기 전에 근처 공인중개업소에 들려서 이 아파트 시세랑 거래 동향 한번 파악해보고 가실까요?
네.
최근에 힐스테이트 명륜 집값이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네.
혹시 요즘에는 어느 정도 가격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나요?
가장 최근에 거래된 거는요, 1월 13일 9억 7천만 원에 거래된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저층 같은 경우에는 9억 초반대, 그 다음에 로얄동 로얄층 위주로 해서는 9억 8천에서 10억 요 정도로 올라와 있고요. 평균 가격은 한 9억 5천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실수요자들이 지금 많이 입주를 위해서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보니까 단지 내부를 둘러보려면 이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소장님, 계단 한번 같이 올라가 보실까요?
네. 네.
저희가 계단 통해서 이렇게 올라와 봤는데요. 제가 사실 좀 계단 올라오면서 조금 숨이 차고 힘들었는데 올라오고 나서야 보니까 <laughs> 저쪽에 엘리베이터가 보이더라고요.
네.
입주민분들은 아마 저기 있는 엘리베이터를 많이 이용하실 것 같아요.
운동 부족 아닌가요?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단지 내부 둘러보게 될 건데 일단 힐스테이트 명륜 단지 규모가 5개 동에 493가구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와보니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산책로예요. 단지하고 바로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이 길이 바로 동래사적공원으로 가는 산책로입니다. 입주민들만이 가질 수 있는 숲세권의 지름길이죠. 네.
그러면은 저희가 직접 산책로 한번 같이 걸어볼까요? 부동산 시장에서 숲세권 단지의 가치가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잖아요.
네네.
부산에서는 황령산 근처에 몇몇 일부 단지들이 34평 아파트를 기준으로 10억 원이 넘는 가격에 거래가 턱턱 되고 있더라고요.
미세먼지와 코로나19로 요즘 힐링 숲세권이 화두잖아요. 숲세권은 아파트 가치 형성의 중요한 플러스 요인입니다. 이 동래사적공원의 면적은 57만 제곱미터로 부산에서 유명한 시민공원 48만 제곱미터를 훌쩍 뛰어넘습니다. 더군다나 2024년까지 숲휴게소, 도서관, 수영장까지 체계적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산이 가까웠고 양사방으로 산이 돼갖고 뭐 몸만 몸 전부 소나무고 저 등산 간다고 막 신경 쓰고 멀리 갈 신경 쓸 일도 없고 또 햇빛이 쫙 잘 들어가 막 지금도 후끈후끈해요. 아니 그리고 그거 좋고 그 나한테는 막 딱이래. 우리 아들이 골라가 가자 가자 해가 하는데 아이 우리 아들 막 빰을 이래 쓰시서 내가 너무 좋아갖고 아이고 고맙대 이러면서. <laughs>
수장님, 저희가 작은 도서관에 한번 와봤는데요. 여기 보니까 아이들이 숲을 보면서 책을 읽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입주민분들께서 자녀 키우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부산하면 해운대, 서면 등을 이야기하는데 원래 동래구가 부산의 전통이 있는 도심 지역으로 학군도 유명합니다. 최근 특목고를 제외하고는 지역별로 고른 분포를 보이고 있지만 동래구에서는 동래고, 사직고, 동인고 등에서 서울대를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아까 커뮤니티 시설에 국공립 어린이집이랑 경로당 등도 조성이 되어 있던데 실제로 입주민분들 주거 만족도가 얼마나 높은지 한번 만나보러 갈까요?
학교는 부산에서 꼽을 수 있는 학군으로 볼 수 있겠죠. 그것도 동네 중심에 있다 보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로 가능하고 너무 좋아요. 애들 키우기에. 뭐 저도 아이가 둘이 있지만 뭐 부모가 신경 쓰지 않고 아이가 학교 다니고 어린이집에 다닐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힐스테이트 명륜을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입주민분들께서 여기서 되게 많이 쉬고 그러시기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소장님, 근데 이 아파트가 1년 만에 집값이 2배가 올라서 지금 실거래가 10억 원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잖아요.
네네.
혹시 그러면 앞으로 가격은 또 어떻게 움직이게 될까요?
저금리와 유동성 기조가 2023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정부의 부동산 정책의 방향이 공급 확대로 전환이 되었지만 입주 물량이 나올 때까지는 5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무엇보다 공급 물량이 서울 수도권에 집중이 되어 있어서 부산의 경우에는 공급 과잉의 우려는 매우 낮습니다. 특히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서 새 아파트 선호도는 더욱 견고해지고 있고 동래역 광역종합환승센터가 재추진이 되면 미래 가치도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지하철 역세권, 백화점의 백세권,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숲세권까지 현재 가치도 좋고 미래 가치도 더욱 기대가 되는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오늘 김인만 소장님과 함께 힐스테이트 명륜 집중 분석 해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함께 둘러본 아파트는 1차 단지고 오는 2022년에는 2차까지 입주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 2차 단지가 다 입주를 하면 명륜역 일대가 힐스테이트 브랜드타운으로 조성이 되면서 또 이제 집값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이 됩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